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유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서희입니다.
네, 오늘 또 우리 서희 언니 모시고, 아, 정말 대한민국에 와서 감동받는 순간들이 참 많은데요.
네.
제가 오늘도 이제 지방을 갔다 올라오는데, 사실 이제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졸더라고요.
그치, 새벽에 나갔다가 오면 졸려요.
네. 제가 졸더라고요. 그래서, 어, 내가 전에?
음,
그리고 이제 바짝 정신 차리는데 또 졸려요.
음,
그래서 아, 이제 졸음 쉼터가 나오면 빨리 차 대고 좀 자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이제 오는데 터널에요.
음, 음, 음,
꼭대기에 이렇게 썼어요. 졸리면 제발 쉬어가세요.
음.
사랑하는 가족이 기다립니다.
아이고.
진짜 울컥하더라고요.
저도 그런 문구 볼 때마다 아, 정말 감동받아요.
응.
어, 그러니까 그걸 보면 물론 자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하지만 특히 또 애들이 기다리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하면 정말 졸음운전 하지 말아야 되겠다.
음. 네. 아니, 근데 이제 졸음운전 하든 말든, 어, 이걸 뭐 누가 신경 쓸 일이 아니잖아요.
음, 음,
근데, 아니, 나의 이런 목숨, 그 다음에 뭔가 나의 가정까지도 뭔가 사회에서 이렇게 당신의 사랑하는 가족 기다려주니까 안전히, 어?
음, 음, 음,
안전운전해서 집으로 돌아가십시오. 이런 얘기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사실 저는 그걸 보는 순간 분명 저희가 북한에 있을 때 남조선은 썩고 병든 자본주의라고 그랬잖아요.
음, 자기밖에 모른다.
그렇죠. 물질 만능주의고 돈밖에 모르고 막 이런 건데 그런 썩고 병든 자본주의라고 배웠던 이 나라가 어머, 무단횡단 하지 마십시오.
음, 그렇죠. 음, 음,
무슨 뭐 삼 초를 빨리 가려다가 영원히 가족의 곁을 떠날 수 있습니다.
음, 맞아요.
뭐 이런 걸 막 써붙여놨어요.
어,
그런 걸 볼 때마다 정말 감동이거든요. 만약에 북한 같으면 언니 거기 뭐가 써져 있겠어요?
음,
뭔가 뭐 당신은 말리말을 탔는가?
어, 그렇지.
어? 어, 뭐 당신은 조국을 위해 살고 있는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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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래, 뭐, 뭐, 수령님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 계신다.
뭐 이런 거겠지. 뭐 자폭정신 뭐 이런 거. 이렇게 계신다.
다 사상적인 구호지.
그런 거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그런 뭐, 예를 들어 교통에 대한 걸 쓴다라고 하면 굉장히 이렇게 딱 봤을 때 기분 나빠.
응. 무섭게. 응.
무섭게 아니라.
아, 기분 나빠.
어, 막 지시형이고 질책형이에요.
어, 맞아요.
막, 어, 어, 당신은 양심이 있는가?
어, 맞아, 그러네.
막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자는 막 이런 식의, 어, 그런, 어, 문구들, 어, 막, 어.
어, 맞아요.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무단횡단하는 자는 이런 식으로.
근데 그걸 보면 막 두근두근거리고 괜히 막 무섭고 기분 나빠.
무섭고. 맞아요.
근데 여기는 그걸 보면 감동인 거지.
어. 뭐, 감동이고 막 사랑이 느껴지잖아요.
어, 어,
그래서 저도 그걸 보면서, 야, 저 북한 같으면 저기다가 뭔가, 동, 뭐, 당신은 뭐 내일을 위한 오늘에 살고 있는가.
음.
뭐 이런 거 있잖아.
심지어 경치 좋은 금강산에만 가도 그 아름다운 돌에 김일성의 이름을 다 새겨 넣었어요.
음, 맞아요.
그 돌에 이름을 새겨 넣느라고 또 북한의 수많은 군인들, 북한 주민들이 목숨을 잃었단 말이에요.
맞아요.
근데 이 대한민국은 그게 아니라 뭐 나라를 위해서, 뭐 대통령을 위해서 죽으라는 것도 아니에요.
음.
그들을 위해서 살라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본인들의 가족을 위해서 개인의 정말 그 삶을 존중하는, 국민의 삶 하나하나를 존중하는 이런 나라에서 산다라는 게, 아, 이게 정말 우리가 생각했던 썩고 병든 자본주의와는 너무나도 다르구나라는 걸 좀 많이 이제 느끼게 되는 부분이 있죠.
맞아요. 그 다음에 제가 우리 이제 오랜만에 부모님 집으로 갔어요. 근데 이게 현관문을 이렇게 열어놓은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거 왜 열어놨지? 보니까 그때 써붙였어. 고양이를 구조하는 중입니다. 문을 부득이하게 열어놔야 하니 문을 닫아, 닫지 말아 주십시오 하고 써붙인 거예요. 그래서 뭔 소리야.
오,
뭘 고양이를 뭘 구조한다는 거예요. 그러고 난 말았어요.
음,
집 앞에 뭐가 온지 알아요?
뭐.
일일구 차가 왔어요.
아,
보니까 얘가 어디 그 나무 꼭대기 뭐 어떻게 올라가 전기줄에 뭐 어떻게 이렇게 뭐 매달려져 있나 봐.
우와,
그 구조한다고. 이 북한 같은 상상도 못할 일이잖아요.
야, 그럼요.
일일구가 언니 왔다니까.
그러니까 특히 이제 졸음운전을 또 할 수도 없는 게 중간중간 가다가 휴게소 말고도 이렇게 운전자들이 쉬어갈 수 있는 곳도 있더라고요.
예. 음. 졸음 쉼터가 있죠.
어, 졸음쉼터.
예.
저는 저게 왜 있을까 생각했거든요. 근데 어느 날 제가 그걸 이용하고 있더라고요.
음. 그럼요. 저는 너무 요긴하게 이용해요.
어, 딱 정말 오 분, 십 분이라도 눈 감고 있다가 가면 한 시간, 못해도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은 내가 정말 운전을 딱 집중해서 졸지 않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맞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진짜 이 졸음 쉼터란 게 괜히 있는 게 아니구나.
음. 이제 저 졸음 쉼터의 장점이 또 뭐가 하나가 있냐면, 빨리 가야 되는데 쉬는 마려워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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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잠깐 들려서 화장실 볼 수 있게 그 화장실을 다 설치를 해놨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어.
누구 아이디어인지 모르겠는데 정말 기가 막힌 아이디어다.
음, 그렇죠.
제가 옛날에 한국에 왔을 때만 해도 졸음 쉼터라는 게 없었어요. 그때만 해도.
없었다고요?
요즘에 대대적으로 몇 년부터 막
음. 아니, 옛날 제가 왔을 때도 있었는데. 어, 어.
있었어요? 저는 그러면 이거를 그 고속도로를 많이 못 타봤으니까 몰랐나 보다.
어, 어, 있었어요. 옛날부터 졸음 쉼터는 있었는데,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이용을 안 했을 수도 있는데.
네. 요즘에는 아예 뭐 거리마다 이게 키로수마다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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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언니가 말했던 것처럼 진짜 한 번 쉬었다가 한 또 한 시간 가고 또 한 번 쉬고 한 시간 가고 이런 식으로 해야지 이거를 네 시간 쭉 장거리 저희가 언니도 알지만 우리가 지방 갔다 오면 여덟 시간을 운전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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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길에서. 그렇잖아요.
어,
그러면은 진짜 여덟 시간을 길에서 꼬박 운전하다 보면 집중력도 흐려져요.
그럼요. 음, 일하고 힘든데, 막 몸이 다운됐는데 또 운전도 해야 돼.
응.
그러니까 막 너무 힘든 거예요.
너무 힘들죠. 근데 또 강원도에서 이렇게 올 때 언니 터널 안에서 노랫소리 나는 거 알아요?
어, 어, 도레미 이런 것도 나오고,
잠 깨우느라고. 어, 막 빠바바 하기도 하고 반짝반짝 작은 별 이거 하는데
어, 어, 그런 노래도 나와요.
어.
근데 이게 어느 날 나 공포영화 찍었잖아.
왜? 어.
내가 너무 멀리 이제 갔다 오니까 새벽에 이제 오는데 그 터널 안에 차가 많이 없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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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아주 고요하잖아요. 밤이니까. 근데 내 차 뒤로 어떻게 신통이 그렇게 한 두세 대가 맞물렸는데 에코가 나는 거야. 따라라라 하고 내가 지나오니까 이게 에코처럼 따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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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는데 너무 무서운 거야.
어, 무섭다. 어, 무섭지.
어, 이거 뭐지? 이거 왜 자꾸 반복되지? 막 이러면서. 그죠? 그 터널 나올 때까지 따라라라라라라 하면서 여기 따라라라라라.
무섭지. 어,
아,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제가 보니까 이 사람 살기 편리하게 해주려고 정말 많은 걸 연구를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고속도로 하면 어, 북한은 언제 졸 새가 없어.
음.
길 자체가 어, 포장도로가 아니고 꼬불꼬불하고 그리고 산길 막 이렇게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졸다가 뭐 굴러 떨어지니까 어, 정말 긴장해가지고 할 수밖에 없거든요.
오, 맞아요. 정신 똑바로 차려야지. 어, 맞아요.
근데 여기는 도로가 너무 좋아서 졸릴 수밖에 없어.
그리고 트럭 기사들이 졸지 못하는 이유가 또, 뭐, 졸다 보면 다 도둑 맞잖아요.
어, 어.
그 무조건 졸 수가 없죠.
근데 여기는 정말 졸릴 수밖에 없어. 길이 너무 좋아.
맞아.
어, 어.
게임 속에 들어온 것 같아요. 일직선 쫙 뽑혀 있으니까.
쫙 가니까 또 차도 좋아.
응, 응.
흔들리지 않아.
맞아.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그러니까 졸릴 수밖에 없어.
아,
어, 이게 졸음이 안 올 수가 없어.
어, 맞아요.
정말.
졸려요.
그래서 막 커피를 마셔.
응.
그리고 또 화장실이 막 급해.
또 급해. 그리고 요즘에는 트럭들에다 눈을 다 달아놨거든요.
뭘, 무슨, 무슨.
눈. 트럭 뒤통수에다가 눈을 달아놨어요. 그럼 뒤에서 운전하고 가는 사람은 그 눈 보면 잠 깬대요.
어, 그래요? 아, 진짜?
꼭 다 과학적으로. 그래서 어떤 사람은 막,
오. 아, 누군가 나를 지켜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그건 남에 대한 배려잖아요. 트럭 기사분들이 뒤에다 이렇게 붙여준 거예요, 눈을.
어, 음,
근데 트럭들은 거의 다 붙여놨어요. 그 막 눈이 이렇게 안, 안쪽으로 몰려있는 애, 위로 뜬 애, 뭐 별애 다 있거든요.
어, 음, 음,
근데 어떤 분은 눈을 다섯 개를 붙여놓은 거야.
어,
그래갖고, 어, 저 눈, 북한은 눈깔이라. <laughs> 뭐, 저 뭐 눈깔을 저렇게 많이 붙여놔? 이러면서. 근데 실제 진짜 눈 보면 잠깐 잠 깨긴 하더라고요.
어, 그렇죠. 그러고 보면 좀 이렇게 우리는 이제 교통 정보 상황을 이렇게 또 그 전광판에 다 띄우잖아요.
네. 음, 맞아요.
뭐 서울만 보더라도 강변북로, 올림픽대로. 옛날에는 뭐 올림픽대로가 어딘지 모르고 성산대교가 어딘지 모르고 강변북로가 어딘지 이게 지금 어디에요?
음. <laughs> 나, 나, 나. 어, 저도 그래. 어,
모르겠어요. 어디 고속도로인지 뭔가 타고 가고 있어요. 지금 뭐 항상 강의 가다가도 내부순환이에요?
어,
아니면 뭐 내부순환이에요? 무슨 아니면 무슨 강변북로예요? 뭐 이러고 물어보잖아요.
어, 너무, 어, 몰라요.
아, 경부고속이에요? 몰라요. 그냥 가는 대로. 내륙이에요?
어, 어.
아니 몰라요. 그냥 가는 대로 내비가 가라는데.
그렇죠. 내비가 가, 내비 동지가 그저 가르치는 길로 따라갈 뿐입니다.
어, 근데 어느 순간부터 내비게이션이 그 경부고속도로입니다. 안내를 하잖아요.
어.
아, 여기가 경부고속도로구나.
아, 그러니까 이게 참 제가 장거리 운전할 때마다 그 전날부터 벌써 고민이 됐어요. 옛날에는.
음,
지금 고민이 안 돼요.
음,
이제는 그냥 가다가 정말 그냥 졸음쉼터 나오면 졸리면 무조건 갖다 세우는 거예요.
음,
그리고 누워 자다가 그리고 또 올라오고 하는데 오늘도 제가 그걸 오면서 야, 참 감사하다.
음, 그러니까.
너무 감사하다.
음,
열심히 일해서 나라에 세금도 많이 다 내고 또 그 한국도로공사는 또 그 국가에서 또 일하는 거니까 또 그렇게 열심히 뭘 연구해서 뭘 깔아줄까 이 생각한다는 게 서로 이렇게 정말 상부상조해서 살아간다는 게 정말 멋있는 세상이다라는 생각도 다 들더라고요.
음, 음. 그럼요. 국민들을 우선으로 생각하는 거, 국민들의 안전을 우선으로 생각하는 나라다라는 게 우리가 살면서 또 가장 이제 느껴지는 부분이기도 하죠.
음. 음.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다시 한번 더 오늘 제가 우리 대한민국에 너무 감사했습니다. 저희는 정말 사실은 어떻게 뭐 하다 보니까 북한에서 태어나서 아무것도 모르고 여기 내려왔는데 이렇게 또, 아, 이걸 보면서 열심히 살아서 정말 애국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다시 한번 가졌던 것 같습니다.
네.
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